그때 저희는 비닐 뜯지 않았습니다.
아, 그날은 비닐 뜯지 않았다?
아, 저희가 개수하는 과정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저희가 압수해온 현금은 총 세 가지 종류였습니다. 하나는 한국은행 비닐봉지로 묶여있는 돈 묶음이었고, 하나는 신한은행 띠지로 묶여있는 돈 묶음이었고, 하나는 고무줄로 묶여있는 돈 묶음이었습니다. 한국은행 비닐봉지 같은 경우에는 명백하게 5천만 원이라고 적혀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뜯어서 개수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천장이었습니다, 그것은. 그리고 신한은행 띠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대로 띠지가 있는 상태로 손으로 직접 일일이 일정 매수마다 포스트잇을 붙여가면서 돈을 셌습니다. 그리고 고무줄로 묶인 돈만 개수기를 돌려서 개수를 했고, 현장에서 확인한 3,300매와 검찰청에서 확인한 3,300매가 동일함을 확인을 해서 그 확인서를 징구했습니다.
그 상태로 이주영 계장이 자신의 캐비넷에 넣는 것까지 증인을 봤다는 얘기죠.
네, 맞습니다.
네, 알았습니다.